가상학에서는 두 채의 집을 합치거나 단층을 수리하여 2층으로 개축하는 경우를 대단히 흉상으로 취급하고 금기시하고 있습니다. 풍수지리 서책을 보면 이웃에 있는 집을 사들여서 한 채로 쓰려고 담장을 없앤 후 한 집으로 사용하게 될 경우 인명상의 재해나 뜻밖의 행액을 당하여 가훈이 점차 쇠퇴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. 더구나 두 집을 하나로 연결시키느라 기둥을 한두 개 뽑아 변형시킨다면 모를까 기둥을 자르거나 높여서 구조를 변경할 경우엔 집 자체의 안정성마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. 흔히 조그마한 가게에서 굉장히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대박이 난 가게가 있고, 그런 가게에서 주로 하는 게 이제 손님 더 받을 요령으로 옆 가게를 인수를 하는 거죠. 인수를 해서 딱 오픈을 하면 그때부터 장사 안 되죠. 네, 그게 바로 요런 케이스에 해당이 됩니다. 그런 경우는 옆 가게를 터서 한 집으로 만들 게 아니고 본점으로 조그마한 가게는 놔두고 그 근처에 다시 1호점을 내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이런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대체로 이제 가게를 좀 확장하는 경우가 있는데, 주로 확장을 했을 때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건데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액운을 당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단층이었던 집을 몇 년 후에 변경하여 2층으로 개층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상학적으로도 좋지 않은 작용을 미치게 되어 안전면에서도 문제가 많이 있는 거죠. 자칫하다가는 붕괴의 변을 당하는 수도 있습니다. 아파트나 빌라 두 가구를 헐어서 하나로 합해 쓰는 경우 역시 가상학적으로 흉상이니 주의하도록 해야 합니다.